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사도 바울이 전해준 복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과 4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전하여 준 복음은 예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제3일에 부활하신 것이 복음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3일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진리를 현 기독교인들이 올바로 깨닫고 있을까요? 누가복음 18장 33절과 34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제3일에 부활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는데 이는 그 말씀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께서 제3일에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다가 예수님께서 아빕월 18일 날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을 모아놓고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에 있는 예수님에 관한 내용들을 풀어서 해석하여 주실 때 비로소 제3일에 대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제3일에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눈을 뜨게 되었던 장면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사도행전 9장에서 다메섹을 지나갈 때 다메섹이라고 하는 단어는 물이 많다라고 하는 뜻으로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축복이 풍부한 곳을 지나갈 때 정오에, 사도행전 26절에 보면 정오, 낮 12시를 가리키는데 헬라어로 그 정오라고 하는 단어를 보게 되면 가운데 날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날이라고 하는 것은 정오를 뜻하기도 하지만 그 헬라어 단어 문자 자체가 가리키는 것은 헤메라라고 하는 단어는 낮을 뜻하기도 하고 날을 뜻하기도 하기 때문에 가운데 날, 일주일의 가운데에 위치한 수요일을 가리키는 것인데 사도 바울이 다메섹을 지나갈 때 정오 가운데 날짜에서 밝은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추게 되면서 사도 바울의 눈이 3일 동안에, 3일 3야 동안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바울이 직가라고 하는 골목에서, 자, 직가라고 하는 것은 곧은 길, 곧은 골목. 자, 바울이 본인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다메섹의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께 한방 얻어맞은 것 같은, 갑자기 무슨 충격을 받을 만한 사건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마음을 다시 살피고 반성하고 재점검하면서 직가라고 하는 골목에서, 그러니까 직가라고 하는 단어가 곧은 길, 바른 길, 아, 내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이 뭔가 잘못됐나? 곧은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 이제 마음 가운데 반성과 결심을 하면서 직가라고 하는 곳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 아나니아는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과 뜻이 같죠. 하나님은 자비하시다. 엘리야로 왔던 요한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 라고 외쳤던 것처럼 이 아나니아가 사도 바울을 찾아가서 눈에 안수하게 되었을 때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면서 밝히 보게 되었고 그 다음에 물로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눈을 뜨게 되는 이 경험은 3일 3야를 금식하고 있다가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있다가 3일 3야가 지나간 다음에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평생 동안에 걸어왔던 길이 곧은 길이 아니고 굽은 길이었다가 직가라고 하는 골목에서 간절히 기도를 하다 보니까 요한, 엘리야의 메시지를 접하게 되었고 그 엘리야의 메시지, 요한복음 1장 23절에 주의 길을 곧게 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듣게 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는 아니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하는 표현은 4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6절과 7절, 그리고 갈라디아서 1장 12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두 번을 언급하고 있고, 한 번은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1장 7절과 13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대하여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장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언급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썼죠. 바울과 베드로도 요한계시록의 그 내용은 몰랐다 하더라도 바울과 베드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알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5절에서 예수께서 제3일에 부활하신 것이 진리인데 그 복음이 게바에게 먼저 보여졌고 그 다음에 12 사도들에게 보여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500여 형제들에게 보여지게 되었다 라고 기록해 놓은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져 나가는 그 순서와 과정이 베드로에게 먼저 보여지고 그 다음에 12 사도들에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는 500여 형제들에게 보여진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 내용이 기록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과 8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들에게 전하여 준 그 복음 말고 다른 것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서 제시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성경에 정하여진 시간과 장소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성경대로 제3일에 부활하신 것이 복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제3일이라고 하는 것은 숨겨져 있는 진리인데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 천부여 감사드립니다. 이 비밀을 어린 아이들에게는 알려주시고 저 교회의 지도자들에게는 이것을 숨겨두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자들만이 그 계시를 받게 되는 것인데, 하늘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는 징조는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외에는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과 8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 악한 세대에서, 자, 이 악한 세대라는 말을 왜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실 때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갈라디아서 1장 4절에서 이 악한 세대에서 너희를 건지려고 죽으신 예수를 알라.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건져내서 구원할 수 있는 징조, 구원할 수 있는 기적은 단 한 가지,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밖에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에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데 요나의 표적 외에는 너희들을 건져낼 수 있는 표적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데요. 에스겔 1장 1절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날짜가 예언된 것을 깨닫게 될 때, 요나의 표적을 깨닫게 될 때, 예수님께서 서기 30년 수요일에 4월 5일 수요일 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예수님의 권능으로 그 수요일이 여섯째 날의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일 날 큰 안식일, 영원한 세월 중에서 딱 한 번만 죽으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권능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실 수가 있는데, 그 십자가의 기념일이 아빕월 15일이었고 십자가 수난 주간의 목요일이었습니다. 그 아빕월 15일이 제7일 큰 안식일이고, 금요일은 첫째 날, 토요일은 둘째 날, 그리고 일요일은 셋째 날, 제3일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비밀을 저희들한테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요한복음 1장 29절, 35절, 43절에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이 세 번 나타나고 있는데, 요한복음 2장 1절에 가니까 제3일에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3일의 비밀을 푸는 열쇠인데, 요한복음 4장에도 가면 제6시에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시간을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9장 14절에서 제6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6시라고 하는 표현이 요한복음 4장 6절에도 역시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4장 6절에 제6시라고 하는 표현과 43절에 가면 이틀이 지나갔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52절에 가면 제7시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5장 1절에는 명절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구절들도 역시 제3일의 비밀을 푸는 열쇠인데 제6시라고 하는 표현과 그리고 이틀이 더 있고 그 다음에 제7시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하루가 더 있고 그 다음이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명절이 있었다라고 기록하는 내용을 보면 이 제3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제3일에 완전하게 되리라, 내가 제3일에 평강하게 된다, 살렘에 도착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평강의 길, 살렘의 길은 3000년 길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출애굽기 5장 3절에서 광야로 3일 길을 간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제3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빕월 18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유월절은 14일이고 초막절 마지막 날은 22일입니다. 자, 14일부터 22일까지는 총 9일이 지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을 꿰뚫는 이 숫자인데요. 14일부터 22일까지 9일이 지나가는데 아빕월 10일부터 아빕월 18일까지도 역시 9일이 지나갑니다. 아빕월 10일부터 아빕월 18일까지의 그 내용은 아빕월 14일부터 22일까지의 비밀과 같은 내용입니다. 초막절과 유월절은 사실 연관되어져 있는 내용인데 14일부터 22일까지 초막절 마지막 날 큰 날이 22일인데 그 사이에 9일의 간격이 있죠. 그와 마찬가지로 아빕월 10일부터 아빕월 18일까지도 역시 9일의 간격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비밀을 깨닫는 비밀인데 십승지, 열십자로 하는 그 십승지라고 하는 그 단어는 십현금, 열 줄 비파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대속죄일이 7월 10일인 것은 이 10일이 대속물을 주시는 날짜라는 것을 저희들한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천년기에 들어왔을 때 10번째 해, 다시 말해서 2010년도가 되면 대속물을 주시게 되는 때가 오는 것인데 그 대속물의 비밀을 깨닫게 하는 숫자가 10이라고 하는 숫자인데 12월 10일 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출애굽기 12장 3절에 아빕월 10일이 있고 그리고 레위기서 23장에 7월 10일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사도 바울에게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바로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제3일에 부활하신 진리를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서기 30년 4월 5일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4월 9일 일요일에 부활하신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